이기적인 욕망이 지배하는 노동은 소외와 고통을 낳는다. 그러나 다스림을 이타적인 역할로 재해석할 때 우리의 노동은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기쁨으로 승화된다. 소명의 이타적 본질. 루터와 칼뱅의 직업 소명론의 핵심은 이웃사랑의 실천에 있었다. 직업은 자아 실현의 수단이기도 하지만 그 궁극적인 목적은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데 있다. 생산성의 이타성. 나의 지식과 기술로 만들어낸 모든 생산물은 공동체의 가치를 더하는 행위가 되어야 한다. 의사가 환자를 돌보고 교사가 지식을 전달하며 엔지니어가 편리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모든 행위가 이웃의 삶을 다스리고 돌보는 이타적인 봉사이다. 여기서 노동은 고된 짐이 아니라 의미 있는 기여의 원천이 된다. 절제와 공유의 윤리. 이타적인 다스림은 이기적인 증식 욕구에 대한 절제와 금욕을 요구한다. 청교도의 세속적 금욕이 자본 축적으로 변질된 역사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 소비의 이타성. 다스림의 복을 통해 얻은 부와 풍요는 나만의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집중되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그것을 창조세계와 이웃을 위해 재분배하고 공유함으로써 하나님의 충만함, 즉 말레가 세상에 흘러넘치도록 해야 한다. 절제는 이기적인 쾌락을 위한 포기가 아니라 더 큰 이타적인 목적을 위한 자기 다스림인 것이다. 정말이지 이 부분이 우리 지식인들이 가장 고민해야 할 지점이다. 다스림의 복을 누리는 이타적 조건. 결론적으로 다스림의 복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이타적인 역할을 수행할 때 비로소 경험할 수 있다. 이 재해석은 다음의 실존적 조건을 우리에게 요구한다. 동기부여의 전환. 나의 성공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으로 다스림의 목표를 전환해야 한다. 권한의 겸손한 사용. 권력을 지배의 도구가 아닌 섬김의 기회로 인식하고 가장 낮은 곳을 향하도록 사용해야 한다. 결과의 공공성. 우리의 모든 문화적 창조 활동의 결과물이 모두의 복리와 창조 세계의 보존에 기여하도록 설계해야 한다. 이러한 이타적인 다스림을 통해 우리는 욕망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다스림의 복의 참된 가치와 의미를 비로소 깨닫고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제 이 다스림의 책임을 노동의 소명이라는 관점에서 더 깊이 있게 탐구해야 한다.